훈장 달고 가면 됩니다. 갈놈은 그냥 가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삼아알미늄이고요. 종목코드는 00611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9월 8일 오후 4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삼아알미늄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제 어제 상한가 가고 나서 이제 장 마감하고 공시가 떴었죠. 이제 단기 과열은 아니고 이제 뭐 비슷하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떴어요. 투자 경고 뜨게 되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이제 상승이 좀 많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투자 경고까지 달게 됩니다. 투자 경고를 달게 되고 그런 다음 투자 위험으로 되는데 투자 위험 되게 되면은 이제 거래 정지가 한번 들어가요. 그래서 거의 뭐 단기 관리랑 마찬가지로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훈장 달고 가면 됩니다. 갈놈은 그냥 가면 돼요. 갈놈은 그냥 가면 되고 굳이 요거 안 걸리겠다고 사리다 보면은 오히려 꺾여버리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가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일가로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되는데 단기가열 되게 되면은 이제 이런 투자 경고, 투자 주의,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면은 거기서는 이제 그런 바로 거래 정지 하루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엄청나게 급등하는 급등주 중에서는 뭐 굉장히 좀 자주 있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오늘 시가 갭으로 해가지고 6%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위아래로 또 많이 움직였네요. 위로 해가지고 14%까지 상승 나왔다가 거의 갭을 거의 다 채우는 이런 구간까지도 나타났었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이 많이 좋지 않았는데 오늘의 섹터는 또 알루미늄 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의 테마는 오늘은 이제 계속 뭐 말씀드렸던 그런 PJ메탈, 셋째인 PJ메탈 삼형제 말씀드렸었죠. 삼아알미늄, 조일알미늄, 그리고 PJ메탈 이렇게 삼형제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PJ메탈이 이제 대장으로 움직였네요. 계속 이런 식으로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순환매가 계속 돌고 있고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다 싶으면 그때가 이제 전체적으로 조정 나오는 그런 케이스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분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분봉상 오늘 조금 빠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보합권까지 거의 뭐 갭 치우는 구간까지 빠졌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다시 살리면서 올라와 줬어요.
그래서 지금 뭐 상한가도 한번 갔던 그런 부분도 있겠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분봉상으로 이제 좀 그 지지 라인을 좀 잡아야 되는 듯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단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죠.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감이 있긴 하지만은, 거래량까지 좀 붙어줘가지고 아쉬운 감이 있긴 하지만은 여기서 뭐 조정 받았다가 갈 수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조정 받았다가 갈 수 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갈 거면은 쉬지 않고 가는 게 훨씬 낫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그러면 바로 또 그냥 올려야 됩니다. 지금 쉴 시간이 없어요. 쉬어갈 시간이 없어요. 시장도 지금 이제 좋지도 않고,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좀 어느 특정 섹터에만, 특정 테마에만 많이 몰리는 그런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만약 그런데도 이제 이 삼아알미늄 갑자기 꺾여버린다. 물론 뭐 다시 또 그런 저가 매수로 들어오게 되면서 다시 또 살아날 수가 있긴 한데, 지금 이렇게 투자 경고까지 거의 들어가는 그런 상태에서 굳이 꺾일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꺾인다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어제 4만원 찍었죠. 4만원. 어제까지 해가지고는 이제 3만원, 3만원 라인 뭐 그 정도까지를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인데, 4만원 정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4만원. 4만원 웬만해서 깨지 않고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여요. 조정을 받더라도 웬만해서 그냥 쉬지 않고 계속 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4만원까지는 일단은 그래도 뭐 조정은 조금 나왔다가 갈 수는 있겠다. 그래서 오늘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은 기관이랑 외국인은 좀 양매도가 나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이제 기관 매수, 외국인은 매도. 기관이 최근에 좀 많이 들어왔었던 부분이 있었고, 외국인도 좀 들어왔다가 매도가 좀 나오고 있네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은 이제 너무 욕심을 부리지는 않는 그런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도 시장의 거의 중심이 되는 테마가 알루미늄 테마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계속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면서 조금 빠질 때 어느 정도 선에서 잡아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왔다 보니까 살짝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시장도 좋지가 않으니까 최대한 조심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봉상, 월봉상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추세를 완전히 돌파해버리면서 올라온 부분이라서 어떻게 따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없어요. 최고가 부분이기도 하고, 일봉상이랑 뭐 분봉상 정도로, 분봉상 흐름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 그 4만원 라인, 4만원 라인 정도 여기는 지켜줘야 될 것 같고, 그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은 뭐 37,800원, 37,000원대 요 구간까지 36,500원 뭐 이 정도까지는 한번 볼 수가 있겠네요. 저라면 4만원 깨고서 내려가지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리는 그런 부분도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해요. 일부러 4만원 깨버리는 흐름도 만약에 갈놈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현재 굉장히 많이 올라온 자리고 오늘 알루미늄 테마 전체적으로 강했는데 지금 계속 어떤 얘기들이 나오냐 하면은 지금 기존에 이제 알루미늄 원자재 테마 말씀드렸던 삼아알미늄, 조일알미늄, PJ메탈 말고도 이제 그런 뭐 알루미늄을 이용한 그런 제품들 만드는 회사들까지도 나도 알루미늄 테마다 하면서 이제 그런 후발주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러다 계속 그렇게 돌고 돌고 돌다 보면은 이 테마의 끝물이 올 때가 있습니다. 테마의 끝물이 올 때가 있어요. 테마의 끝물이 올 때가 있고 이제 기존의 이제 대장주들은 조금 쉬어가는 흐름들이 나오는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갑자기 어떤 종목이 얘 알루미늄 뭐로 해가지고 이렇게 알루미늄 테마로 상승 나왔다 라고 하게 되면 그때부터 조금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점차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테마가 끝물이다 아니다, 그거는 이제 갑자기 모든 개잡주들이 나도 알루미늄 뭐 하는데 하면서 급등 나올 때 그런 거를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아알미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클릭을 하셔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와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2021 무료 추천 종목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아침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장 시작 전에 이런 공지사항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 장전 브리핑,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한 그런 얘기들과 그리고 금일 국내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장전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오늘 이슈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말씀을 해드리고, 이제 9시가 되게 되면 이제 무료추천 종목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장 시작하게 되고 9시 땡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명과 현재가, 얼마 기준 매수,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문자 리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제 당일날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좀 단타 좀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참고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AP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죠. AP테마주 검색기 이런 식으로 모바일 버전, PC 버전 출시를 해서 이제 이렇게 테마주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각종 테마들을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테마주 매매 하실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것들을 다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다운로드까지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